고봉밥과 남도식 겉절이.
오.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선?
서울 심심해서 먹는 심심먹방 고봉밥에 남도식 김치입니다.
예.
여기 오늘 아침에 담근 겉절이 스타일이에요.
오.
맞아요.
제가 알기로 남도식이라고 하면 보통 전라도잖아요.
어.
좀 젓갈이 좀 맛이 좀 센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젓갈 맛이 좀 세다?
정확히는 자막으로.
어.
<laughs> 일단 좀 잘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야. 어, 진짜 약간 좀 겉절이네, 아삭아삭.
음.
와. 좀 잘라야겠다, 저거는. 이거는.
뭐 얼마 잘라줘, 도윤?
어, 반 정도?
와.
진짜 쟤 약하다.
그니까, 와, 이걸, 이걸 반을 자른다고?
<laughs> 네가 자르라 했다. 나 모른다.
아, 이거 먹을 수 있어? 이렇게 하나?
그거 쌈 싸서 먹는 거야, 밥에.
아, 한번 해봐, 형, 형 줘봐.
아, 벌써 잘랐네. 아, 까비.
아, 야, 이거 하나 있어, 이거 하나 있어.
아, 먹으려고 했는데.
형 줘봐.
아니, 아까 그거랑 크게 달라, 그거.
와, 미쳤는데요?
음.
와, 이거 소리가 엄청 좋네.
그러니까.
석석석석.
사과 소리는 사과 소리.
그니까.
야, 야, 침 고인다, 침 고여.
와.
이게 밥이랑 김치 또 근본이잖아요.
그치.
근본이지.
밥도 많이 푸세요. 많이 했습니다.
밥은 햇반 아홉 개 정도.
나 일단 밥을 한 숟갈 먹고
밥을 한 숟갈?
선밥 후김?
이거 통째로 들어간다.
아, 그것도 진리지.
음,
이렇게 양손에 들고 이거 몰라, 재영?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입 먹고?
알지. 뭘 줄 아네.
음.
맛있어?
어, 꽤 매콤하다.
꽤 매콤해.
자, 밥이랑도 이렇게 싸가지고, 아시죠?
겉절이 타입이긴 해.
음.
음!
아, 이게 남도식이라 그런지 좀 일반 겉절이보다 좀 짭조름하네.
음.
남도는 또 이제 짜잖아.
맛있지. 오우.
어, 좋은데?
좋은데?
야, 김치에 밥은 진짜.
나 장갑이랑 먹어야겠다.
음.
음.
야, 근데 진짜 좀 젓갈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맞지?
음. 아, 음. 음.
아니, 우리 젓갈로도 안 먹고 손으로 먹고 있는데 젓갈 맛.
음.
이렇게 접어가지고.
음.
음.
이번엔 약간 얹어 먹기 타입 이렇게. 요렇게 얹어서 알잖아, 밥이랑. 이거를?
그거지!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혼종인 게 겉절이는 애초에 좀 잘린 배추를 이렇게 버무리잖아요.
음.
이건 포기김치인데 겉절이야.
음.
남도식이잖아.
음.
그렇다고 먹는 걸 포기하지 마.
음. 야, 근데 생각해보면 옛날에 한 육십, 칠십 년대에는
응.
음.
고기도 많이 못 먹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먹었을 거 아니야, 진짜 김치에다가
귀했지. 이렇게 먹었지.
그치.
고기 먹고 싶다.
아, 아, 남도김치 먹는데 이렇게 손을 깨세요.
나 왜 그래?
음.
이런 단순한 조합 있잖아.
음.
이런 게 근데 또 침이 고이더라고. 확실히 아는 맛이라.
음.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먹으면 돼.
음. 그리고 김치. 응? 한국인 하면 김치 아니겠습니까?
우리 민족의 얼이 담겨있는,
음.
얼얼하기도 하네요. 매워서.
그래서 얼얼한 거예요.
어떻게 사냐, 김치 없으면. 김치 없어도 살 수는 있다?
살 수는 있다.
살 순 있죠.
그쵸?
뭐 김치가 세상에서 갑자기 없어지면 뭐, 뭐 돌아가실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
그건 아니죠.
그럼 저 물티슈 좀 주시죠. 전 김치 먹을 때 이렇게 이런 데 묻습니다.
야, 어떻게 여기에 묻냐?
크리에이티브 하잖아. 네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티브야.
아, 이건 크리에이티브하게 그냥 더러운 거야.
<laughs> 어, 근데 김치랑만 이렇게 먹으니까 김치도 꽤 매운 음식이네.
그러니까 꽤 매워.
음.
이게, 음, 이게 매운 건가?
외국인들이 김치 매워하는 이유가 있어.
근데 이건 고춧가루 같은 게 많이 들어가서 이게 더 매운 것 같긴 해.
어, 맞아.
근데 흰쌀밥이랑 먹기에는 이 정도가 딱 좋아.
음, 음. 어, 난 옛날에 줄기 아삭아삭해서 좋아했는데 요즘에 잎사귀가 맛있다.
와, 난 줄기파.
아직 줄기파?
나는 잎사귀파야, 원래. 양념이 많아서.
이게 진짜 양념이 좀 많이 버무려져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이 배추 식감을 좋아해서 아삭아삭거리는 걸 좋아해요.
음. 식감파?
음.
이 김치가 우리나라 고유 음식이잖아.
음.
그치.
도윤아, 아, 잘 알아듣겠어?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이잖아요.
입맛에 좀 맞아, 일단?
맛있네.
<laughs> 우리나라 음식인 빼박 증거가 우리나라엔 집마다 다 김치냉장고가 있잖아.
음.
그런 나라 있어?
없지.
없지?
없지.
어? 좀 천천히 먹어야겠는데?
어, 그러게? 어, 조폭이 금방인데? 이거 김치를 막 이렇게 하나씩 먹으니까.
와.
<laughs>
음. 아, 이건 나 혼자서도 먹었는데 지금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내가 조금 먹었어.
아, 왠지 빨리 없어지더라. 왜 이렇게 내가 잘 먹지? 이런 생각했어.
<laughs>
아, 뭔가 정겹네요. 이렇게 먹으니까.
그러게.
정겨워?
음. 제가 또 주말에 가평 친구네 시골집에 갔어요.
음.
어, 친시집?
가평군 설악면에 그 엄솔이라고 완전 시골이야, 그냥 거기는.
음.
개울가랑 계곡 같은 데가 막 있어요.
와, 거의 그냥 여름 다 끝났는데 갔네?
어, 근데 어제도 더웠잖아. 시원하게 수영하고, 이거, 이거 있지.
더웠어, 요즘 더워.
뜰채인가?
응.
음.
풀 이렇게 파파파파 이렇게 하면서 내려오면 고기 싹 잡힌단 말이야.
음.
막 쏘가리랑 꺽지 이런 것도 잡아가지고 매운탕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친구네 어머니께서 맛있는 닭갈비집 한다 그래가지고 닭갈비 먹었습니다.
오.
<laughs> 주말에 힐링까지 하고 월요일 아침에 이걸 먹는다?
와, 완전 토속적이네.
어, 완전 이번 주 시작이 토속적이야. 아, 밥도 금방인데? 아홉 개를 했는데 어떻게.
야, 김치가 밥도둑이네.
진짜 밥도둑이네, 이거.
완전 밥도둑이야.
야, 이거 최소 전과 오 범 이상이야, 이거.
그니까.
오 번?
와, 밥 다 먹었어.
지난주에 굉장히 대한민국 미디어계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아, 그래요?
하, 영화 평론과 앨범 평론이 준비되어 있는데 뭐 해드릴까요?
어.
영화.
영화?
앨범은 누군지 나 알아. 누구 했지?
누군데?
르세라핌?
어, 앨범 평론하겠습니다.
뻔해. <laughs> 뭐야?
르세라핌이 이제 다시 복귀를 했는데 앨범을 제가 차근히 들어봤습니다.
음. 다?
다 들어봤어요.
전곡?
음. 그 one eight hundred Hot and Fun
너무 일단 제목이 어렵다.
제목이 좀 어려운데 요거는 좀 들을만해.
맞아, 듣다 보면 경쾌하던데?
어, 어 신나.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I like to dance at a party. I like to kiss everybody. 이래, 이래요.
그래.
그것도 계속 반복되는 그런 훅 송 같은 거야.
응, 혹송.
음, 그거 어떻게 좋아?
그것도 어떻게 좋아야 돼? 멜로디도 굉장히 어, 좀 록 느낌.
어, 귀에 좀 박혀.
어, 곡, 곡이 좀 좋아요. 좀 안타까웠던 게 좀 차트가 많이 내려왔어, 르세라핌이.
응.
그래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도 될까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르세라핌이랑 그룹에 대해서 너무 아이돌 그 몰입한 그 어, 이상한 삼촌 팬 같아?
오, 삼촌 팬? 음.
응.
저는 르세라핌 지지합니다.
지지선언?
필요 이상으로 욕을 많이 먹었고.
음, 근데 너무 이제 타인을 혐오하더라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 혐오할 그 에너지를 좀 다른 데 쏟는 게, 긍정적인 곳에 쏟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뭐 엄청 큰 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솔직히.
전 솔직히 안타까운 마음이 컸고, 그래도 이번 앨범 좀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응원한다.
그래서 제 플레이리스트에 그 원 에이트 헌드레드 Hot and Fun은 넣었어요.
나도 그거 어제 스트리밍으로 좀 들었어.
오.
자, 자전거 타면서 들으니까 경쾌하던데, 되게.
어, 첫 번째 있습니다. 첫 번째. 어, 경쾌해요. 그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와, 저번 주에 너무 많이 먹었잖아요.
맞지? 저번 주 좀 심했지?
아, 너무 힘들었어.
많이 먹고 집에 가면 잘 때도 위가 계속 이, 일을 하고 돌아가, 계속.
맞지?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좀 진짜 제가 먹고 싶은 거나 좀 건강식들 이런 거 좀 많이 먹었습니다.
응.
뭐 먹었어?
많이 먹었네, 근데 또.
라멘, 그리고 돼지갈비, 그리고 계란말이, 그리고 트러플 감자튀김,
건강하다. 건강해, 그거.
건강식들이야?
그리고 차돌박이, 그리고 샤베트. 그게 이제 하루 만에 먹은 음식들이고, 그 다음날은 짬뽕밥, 그리고 팥빙수, 그리고 아메리카노, 그리고 유황 오리 주물럭.
어허허허.
그 유황 오리 주물럭 때문에 건강식이라 한 거네.
결, 결국 마지막에 먹은 게 그거니까 건강식 내 최근의 기억 속엔 그거야.
아니, 근데 너, 아니, 너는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먹고 다닌다. 너는 좀 줄여라, 아, 너무 많이 먹잖아.
<laughs> 그걸 뭐 이렇게 진지하게 말해.
내가 먹은 거랑 비교해보니까 너 너무 많이 먹어.
아니, 그래?
어.
많이 먹은 건가? 그냥 하루에 세 끼 먹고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건데?
근데 뭔가 먹는 것들이 다
음.
헤비해?
웅장해, 먹는 것들이.
<laughs> 웅장하다.
어, 웅장해, 메뉴들이.
어? 나 그 갈비집 사장님 할아버지시거든?
응.
어.
나보고 어우 덩치가 아, 웅장합니다 이랬어 나한테.
어허.
정확히 그 표현 썼어.
웅장하잖아.
웅장하네.
할아버지 웅장하시대. 아니 두 분은 주말에 뭐 드셨는데요? 그래서 뭐 얼마나 뭐 고귀하고 진귀한 걸 먹었길래 저를 그렇게 폄하하십니까?
저는 사골곰탕.
오,
곰탕? 맛있는 거 같네.
엄마가 해준 거.
맛있는 거 같네.
맛있겠네.
그 다음에, 어, 어떻게 알았어?
닭갈비.
오!
아까 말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뭘 어떻게 알아?
저는 그렇게 하나 먹고 하루에 한, 한 끼, 두 끼 먹어요, 저는.
디톡스 하네.
음.
도윤님은?
그래요?
너 여주 아울렛 갔냐? 주말에? 근데 다 알아.
어, 뭐 안 올렸는데?
너 스토커야?
다 알지 너는.
어, 진짜 어떻게 알았어?
조심해.
디엠 보냈지 누가?
내 영업 비밀?
응.
누가 댓글에 올려서 너 거기서 봤다고.
<laughs>
<laughs> 도현님 여주 아울렛에서 뵀는데 뭐 실물 잘생기시고 뭐 이런 거 올렸더라고.
어. 어, 이제 어딜 뭐 못 돌아다니겠네.
내 정보원은 곳곳에 있어요.
그러네. 백, 백만 정보원이 쳐다보고 있어 지금.
<laughs>
어, 재밌었겠네.
뭐 샀어? 나이키 갔지?
나이킨 필수야.
<laughs> 나이트 가면 집 앞에 가세요.
나이킨 필수고 여러 브랜드들이 엄청 많아요 거기.
음.
여주, 난 아울렛 중에 여주가 가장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다른 데 없는 브랜드들도 있고.
오.
그렇죠. 저도 사실 뭐 남주보다는 여주가 그래도 좀 더 눈길이 갑니다.
맞죠.
나도 가봤어, 가족들이랑.
어, 진짜?
응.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폴로 랄프로렌 좋아하잖아요.
어.
거기 가면 이제 그래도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음.
거기서 빅폰이 산 거야?
요새 왜 안 입어?
뭐 찢어 갖다 버렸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왜 안 입냐고 요새 폴로를.
그냥 거기서 산 거야?
아니 거기서 안 사, 거, 거기 팔지도 않아.
아니, 폴로 인기 엄청 많아진 것 같아 다시.
원래 많았어.
원래 많아.
아, 진짜?
원래.
그냥 원래 많아 폴로는.
아, 니, 네가 입은 게 너무 이상한데.
그러니까
폴로, 폴로에 대한.
내가 그때 왜 그딴 걸 입었냐면 폴로는 폴로인데 이게 누구나 흔하게 입는 걸 입기 싫었던 그 반항심 때문에 그 지랄을 한 거야.
음.
그 돈도 썼고 이거 표시하고 싶었구나.
근데 내가 또 이상한 그, 그 있잖아. 또 남들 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그런 이상한 고집이 또 있잖아. 그래서 어, 그 청개구리 심보 때문에 아주 그런, 그런 회개망측한 패션을 내가 보여준 건데 지금은 이제 아, 사람들이 많이 입는 게 좋은 거구나라는 생각으로 음,
청개구리 신보? 아.
왜?
타협했어. 그건 솔직히 좀 아니었잖아.
아무튼 여주 좋습니다. 여주.
음.
룰루레몬도 있어. 살로몬이랑.
음.
알아?
룰루레몬 저번에 네 생일날 나갔지.
아, 그때 알았어?
살로몬은 뭐야? 솔로몬 아니고?
거기 살로몬은 여주 쌀로 만드나?
<laughs> 너 여주시장님이 주신 상도 있잖아.
어, 있지.
뭐?
옛날에 공모전 나가서
<laughs>
여주 시장님이 주신 상이
여주시장상.
여주의 아들이네 너.
있어. 여주 시장님이 주신 상, 아, 그거 들고 갈걸.
음. 제이 <laughs> 그래 그래.
할인되나?
근데 시장 바뀌었을걸?
아, 바뀌었네.
<laughs>
형네 집에서는 더 가깝잖아. 여기서 가는 것보다.
우리 여주 셋이 같이 간 적 있어.
왜?
맞춰봐. 맞춰봐. 형 기억력 테스트.
맞아. 마셔볼게. 촬영하러!
아, 그건 당연하지. 우리 셋이 놀러 가진 않았어.
<laughs>
뭔 촬영?
아, 거기 갔네. 짜장면 무한리필 쥐팔로마.
아, 거기는 약간 저기 용인 쪽이었잖아.
아, 장충동 왕족발보쌈.
그건 포천.
아!
와, 기억력 실?
Hey, shut up, shut up, pig, shut up.
뭔데? 와, 진짜 실망이다.
아, 힌트 하나만 제발. 맞추고 싶어. 제발 힌트 하나만.
내가 그 영상에 내 비중이 컸어.
와!
기다려 아저씨가 팔십 들어.
키다리 형이다.
키다리 아저씨 뭐야?
키다리,
기다려.
아, 키다리 아저씨야 뭐야?
키다리 아저씨. 키다리 아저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키다리 아저씨. 저 키다리 아저씨랑 팔씨름 한 적은 없는데요?
아니 아저씨.
근데 거기 아울렛에 키다리 아저씨 있었어 실제로. 아 진짜로 그거 애들 풍선 해주고 있었어 이거.
아, 키다리 형이랑 저 팔씨름하러 키다리 형님 그 헬스장 갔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여주 갔었네 그때.
어, 여주였어, 여주.
어.
근데 제가 그런 기억력이 좋잖아요.
어, 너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다 보니까 여자친구랑 어디 가거나 뭐 맛있는 거 먹잖아요.
응. 응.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물어봐, 그거 기억나냐고. 나만 기억해 맨날 억울하게.
아, 좀 서운하게?
약간 그 추억을 나만 가지고 있어.
근데 기억력이 좋은 것도 좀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 있네.
그렇지, 약간 혼자만 기억하고 혼자만 추억하지.
좀 상처받게 될 것 같아.
그렇지. 약간 약간 서운할 때 있어. 난 되게 재밌는 기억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랬나? 이러면
<laughs>
너 기억을 근데 왜 이렇게 잘해?
뭐 선천적인 거겠지.
그, 그 뇌세포가 뭔가 메모.
내가 일단 머리가 크잖아.
<laughs> 맞네.
저장
내 메모리.
맞네.
공간이 큰 거야.
딱 봐도 너는 최소 일 테라바이트야.
그러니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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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먹방 배려드릴게.
대갈박이.
좋아요 사백삼십삼 개.
오.
먼키 빠돌이 별님.
먼데이 퀴즈 좋아하시나 보네.
도윤이 형 크리에이티브한 척 하는 속도로 달려왔습니다.
와.
와,
진짜 개빠르네.
진짜 빠르시겠다.
근데 이거 좀 잘못됐습니다. 크리에이티브라고 하셨는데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어, 그렇네. 아니, 아니 크리에이티브한데?
그 좀 빨리 말하다 보니까.
맞춤법이?
어? 오?
노린 걸 수도?
오히려 약간 어, 노린 거야.
꽤나 잘하네.
음, 음.
크리에이티브 안 되죠?
그니까
거기 다 대댓글에 뭐라고 써 있어요?
열한 개나 달. 오! 대댓글이 열한 개야.
와.
일, 일 학번?
일, 일 학번
내 세 개 다 더하면 십일.
십일 오, 오백육 호 십일.
너 옛날에 평택에 살았던 지 오공육, 십일.
야, 나 하나 더 발견했는데 진짜 소름 돋는 거 하나 발견.
십일, 십일을 또 발견했어?
십일의 법칙?
잠깐만.
뭐.
이제 소름 돋지 마라. 소름 돋아서 너 경기 일으킨다.
알았어.
우리 일 학년 때 기숙사 호수
오!
사백십일?
사공칠!
사백칠 호.
아, 사공칠?
십일!
와!
와!
아, 미쳤다.
야,
야, 일, 이 학번인데 거기 사는 거야, 우리?
너, 어, 일, 일 학번이 사공칠.
그것도 일 학년 때?
<laughs> 일의 법칙?
그러네.
저번 주에 운빨 좀 막 편집하면서 소름 돋았다니까.
어우, 진짜 개소름 돋네.
언뜻 떠올랐어?
사백칠 호 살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도 이제 제정신이 아니다, 너.
아, 그리고 그것도 있더라.
뭐?
우리 일본 뉴스에 나온 거.
아, 형.
굉장히 그 삼대장 내에서는 아시는 분들은 핫했어.
음.
こうしたメイドカフェもすっかり定着し、最近は。
티비에스 뉴스에 나왔죠?
티비에스?
음.
어떤 방송사예요?
큰 방송사, 도쿄 방, 브로드캐스팅 어쩌고인데, 우리나라 치면 거의 한, 한 에스비에스 이런 느낌 아닐까?
음.
서울 방송이잖아, 에스비에스가.
와.
거기서 근데 오이시구나래 오이시구나래 뭐해 뭐해 이러고 있던데?
나래, 얼씨구 나래, 뭐해, 뭐해, 큐!
엄청 길게 썼더라, 가로로.
근데 야, 분량이 우리 엄청 많아.
그러니까.
저는 제가 그 메일을 받았어요. 그 기자분한테. 도쿄의 특파원이세요.
아.
도쿄 특파원.
네. 전 그렇게 나갈 줄은 몰랐어요. <laughs> 아, 사용하시라 그랬지. <laughs> 근데 어, 그런 장면이 길게 나갈 줄은 몰랐어요.
어. 아니, 이게 분량이 엄청 많고, 그게 뭐 일본 그 문화들 있잖아요. 뭐 메이드 카페나 집사 카페 그런 것들이 이제 뭐 한국에서도 뭐 이렇게 성행하고 있다 이런
아, 음,
음.
내용이었죠.
그런 것 같아.
음, 일본 진출했습니다.
이거, 음.
음,
음.
와, 두 포기 다 먹었다.
확실히 좀 다르긴 하다, 남도식이.
음.
음,
어, 다양한 그 향신료나 젓갈들의 풍미가 약간 확.
음, 맞아.
어, 짜.
음. 짭짤하고 또 매력 있어, 매력 있어.
음, 매력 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고봉밥에다가 남도식 겉절이 맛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이드 메뉴 밑반찬으로 밀려났던 이 김치를 메인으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메인으로.
자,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따봉!